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스크래치로 피보나치 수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보나치 수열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 피보나치 수열이란 쉽게 말해서 연속한 두 항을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되는 자연수의 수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피보나치 수열에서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은 1이라고 합니다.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 첫 번째, 두 번째 항은 1로 정해두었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세 번째 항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? 당연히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을 더한 2가 되겠지요. 같은 원리로 네 번째 항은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을 더한 3이 됩니다. 다섯 번째 항 이후에도 같은 원리로 연속한 두 항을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나옵니다. 이 수열은 우리가 자연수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수에서 계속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무한수열입니다. 이 수열은 19세기 이것을 연구했던 수학자 피보나치의 이름을 따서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스크래치로 코딩을 하여 이 피보나치 수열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피보나치 수열을 결과로 출력해낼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제작해볼 스크래치 프로그램은 100 이하의 자연수 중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는 수를 찾아보자 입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스크래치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변수와 리스트를 먼저 만들어 두었습니다. 이 만들어둔 것들을 보면서 설명하자면 먼저 변수를 만들어야 됩니다. 이 변수 중 첫 번째 변수는 전전수이고요. 두 번째는 전수입니다. 이 전전수와 전수는 첫 번째와 두 번째 항으로 시작하는 변수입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전전수는 첫 번째 항, 전수는 두 번째 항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수라는 변수가 있는데요. 이 변수는 세 번째 항으로 시작하며 전전수와 전수를 더한 값이 됩니다. 그리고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야 합니다. 이 리스트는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리스트인데요. 이 리스트에 저장된 값들을 나중에 고양이가 말하기로 출력하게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자면 먼저 저는 피보나치 수열의 항목을 모두 삭제하기를 가장 먼저 했습니다. 이 이유는 이 프로그램을 여러 번 실행했을 때 중복되거나 오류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양이가 100 이하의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는 수가 무엇인지 묻는 문장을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자면 먼저 이 변수 전전수가 가장 첫 번째 항 1로 정하게 하는 것이고, 마찬가지로 전수 또한 두 번째 항인 1로 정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두 항목을 이제 피보나치 수열의 항목으로 추가해야 합니다. 그리고 전수도 이제 피보나치 수열에 추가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요. 바로 반복하기 구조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반복하기 구조에서는 이 현재수, 즉 전수와 전전수를 더한 값이 100보다 커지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붙습니다. 그래야 100 이하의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는 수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반복 구조 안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현재 수가 어떤지 정하는 것입니다. 현재 수는 이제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인 전전수와 전수를 더한 값으로 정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현재 수도 피보나치 수열의 항목으로 정합니다. 그리고 전전수는 한 번 더 변화를 해야 하는데요. 전전수가 이제 두 번째 항인 전수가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수 또한 세 번째 항이었던 현재수가 되어야 합니다. 이 구조를 100 이상이 될 때까지, 그러니까 100이 될 때까지 반복하게 됩니다. 그럼 이제 이 과정은 모두 끝이 났는데요. 마지막으로 고양이가 출력을 하게 하겠습니다. 말하기 블록을 사용해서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이 리스트의 항목들과 피보나치 수열을 따른다 라는 말을 결합한 블록을 이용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블록에서 명령한 것처럼 깃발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생각한 대로 100 이하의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는 수는 2초 동안 묻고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는 100 이하의 숫자들을 말하는 고양이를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주제였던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하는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